이공이공 경기 데이터데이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 행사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김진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사 차 산업을 거대한 로켓에 비유한다면 우주로 날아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연료는 바로 데이터다라는 한 전문가의 말이 생각이 납니다. 사물 인터넷과 인공지능 그리고 자율주행 등으로 대표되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바로 데이터다라는 뜻일 텐데요. 크리스마스 때쯤에 백 명, 이백 명의 코로나 확진자를 예상을 해 주셨었는데 어, 지금 한 열흘 정도가 남았죠. 그 예측이 좀 맞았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이 좀 생깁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위험군 그리고 위험 지역을 미리 좀 알아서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면 코로나십구 확진자도 줄어들고 그로 인해서 공적인 손실도 많이 감소할 수 있을 텐데요. 공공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여러 분야에서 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데이터의 힘을 통해서 코로나십구가 경기도 그리고 나아가서는 대한민국, 더 나아가서는 전 세계에서 종식되길, 그런 이천이십일 년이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저도 경기도민으로서 어, 지난 이 재난기본소득을 수령을 해서 또 사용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는 말씀하신 그 분야 중에 거의 음식 분야에서 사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발표 내용을 쭉 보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적이 어, 삼억 이하의 소상공인 영업장의 지출 비용이 가장 많았다라는 점과 또 이 그동안 목표를 했었던 일 점 오 배를 더 사용하는 소비 견인차 역할을 했다라는 점이었는데요. 어, 재난기본소득을 추가로 지원하느냐 안 하느냐 정부 지자체에서 다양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요즘입니다. 이런 데이터 정보들이 아마 귀한 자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세 번째 성과 발표로 이어가겠습니다.